안녕하세요, 디오트럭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22년 4월 등록된 스카니아 S500 하이탑 트랙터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풀옵션 차량이고 23년 11월 오일요울 교환, 24년 5월 미션 미니백 교환까지 마친 차량입니다. 차량 옆모습입니다. 차량 외부 뒷모습입니다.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문의 010-5859-8834. 차량 내부 운전석 사진입니다. 차량 내부 조수석 사진입니다. 수납 공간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차량 내부 윗공간에도 수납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. 타이어 사진입니다. 차량 계기판 사진입니다. 이 차량의 키로수는 72만 킬로입니다. 지금까지 디오트럭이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궁금하신 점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문의 010-5859-8834 디오트럭.